최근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부동산 투기 의혹에 연루된 소속 의원 12명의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이에 여당 지도부가 12명에게 자진 탈당 권유 및 출당 결정을 내렸지만 일부 의원들이 불복하면서 잡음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민주당 집단 탈당 권유 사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민주당은 국회의원 174명과 가족 전수조사를 국민권익위원회에 의뢰해 최근 결과를 통보받았습니다. 투기 의혹에 연루된 의원 12명 명단을 보면 부동산 명의신탁 의혹으로 김주영, 김회재, 문진석, 윤미향 의원이 포함됐고, 업무상 비밀이용 의혹 관련으로 김한정, 서영석, 임종성 의원이, 농지법 위반 의혹 소지가 있는 인물로 양이원영, 오영훈, 윤재갑, 김수흥, 우상호 의원이 지목됐습니다. 특히 비례대표인 윤미향, 양이원영 의원에 대해서는 출당 조치를 하기로 했습니다. 비례대표가 자진 탈당할 경우 의원직이 상실되기 때문이죠. 송영길 민주당 대표는 지난 9일 이번 결정은 민주당이 새롭게 변화하기 위한 고육지책의 결단이라며 내로남불과 부동산 문제에 대한 국민의 불신을 해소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당내에서 반발의 목소리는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부동산 명의신탁 의혹이 제기된 김회재 의원은 불법이 있다면 극단적인 결정도 할 것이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 윤미향의 남편은 대선을 앞두고 짜여진 각본이라며 제대로 파악하지도 않고 소탄대시라는 지도부의 실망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반면 김수흥, 김주영, 문진석, 서영석, 윤재갑, 임종성 의원 등은 억울하지만 당을 생각해 탈당 권유를 수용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경기도 부천 서영석 국회의원은 정권 재창출을 위해 저를 내치는 당의 결정을 납득할 순 없지만 왜 그런 결정을 내렸는지 알기에 순순히 독배를 들겠다며 탈당 권유를 수용하면서도 의혹에 대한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이번 결정에 불복해 자진 탈당하지 않는 의원에 대해서는 당에서 징계위를 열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은 읍참마속의 심정으로 이런 결단을 내렸다고 하지만 누리꾼들의 반응은 사뭇 다릅니다.
윤미향 의원직 유지시키려고 출당 꼼수 쓰네?
대선 앞두고 집단으로 탈당 시원해.
권익위 말고 검찰 조사를 받아라.
여론에서는 보여주기식 대처라는 비판이 이어졌습니다. 대선을 앞두고 내로남불 프레임에서 벗어나고자 집단 탈당까지 감행한 더불어민주당. 그러나 이미 돌아선 민심은 붙잡기 어려워 보입니다.